안녕하세요, 작비입니다. 네? 네, 작비의 세상의 모든 음식 리뷰하기. 오늘의 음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뚠뚠 바로 생수입니다. Also known as 저희 집 정수기물. 네. 일단 저희가 자주 마시는 어, 흔한 생수, 제가 오늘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긴 말 없이 바로 마셔보도록 할게요. 네. 어, 워터 소믈리어 가르조나 조르지오 알마니 독던 우리 땅 기준으로 봤을 때 어, 일단 미네랄이 적절히 분포가 돼 있네요. 알칼리성도 어, 적당히 있는 것 같고 미네랄이 많네요.
Not enough minerals.
되게. 음, 역시 정수기 물 좋습니다. 일단 시원해요. 어, 그리고 목이 덜 마르고, 그리고 아! 생수띠? 아, 구독자분들, 세상의 모든 음식 중에서 작비가 리뷰해 주셨으면 하는 음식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작비가 리뷰해 드릴게요. 앙 작비띠!